헌법 제십일 조 일 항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렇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법 앞에 예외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권력자라도 잘못을 저질렀으면 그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법의 심판이 이재명 단 한 사람의 물 피해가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단 한 사람만을 위한 법 해석이 가능한 나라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오천만 국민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사법부의 엄정한 심판을 이재명 단 한 사람만 피해갈 수 있는 나라는 공정한 나라가 아닙니다. 사법부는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해야 합니다. 과연 대통령이라서 재판을 보류한 것입니까? 사법부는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다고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이재명 피고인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에 기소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말까지 재판이 마무리됐어야 합니다. 육삼삼 원칙에 따라 일 년 안에 끝냈어야 할 재판을 이 년 구 개월이나 장장 끌었습니다. 대장동 위례 신도시 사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에 기소되었습니다. 장장 이 년 삼 개월 동안 질질 끌었는데 아직도 일 심 재판 선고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 법원 인사로 대장동 세파, 사건 재판장이 교체되었을 때부터 재판의 장기화는 이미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사법부는 애초에 이 사건에 대한 판결을 내릴 의지가 있었습니까? 대선 전에는 선거 때문이어서 못한다고 하더니 대선 끝나고 나서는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못한다. 모두 핑계 아니겠습니까? 제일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무슨 핑계를 대겠습니까? 그냥 이재명이었기 때문에 재판을 끌어왔던 것 아닙니까? 정의의 여신 디케가 두 눈을 가렸습니다. 왜 가렸을까요? 법은 모든 사람 앞에 사사람 없이 공평무사해야 한다는 뜻이지 불의한 권력 앞에 눈 감으라는 뜻으로 디케가 눈을 감은 것은 아닙니다. 권력의 바람 앞에 미리 알아서 놓아버리고 스스로 원칙을 허문 사법부의 공정한 조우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명심하길 바랍니다. 우리도 여당을 해봤습니다. 지금은 축제 기간일 것입니다.
판사들마저 그 권력 앞에 미리 알아서 누워버렸는데 무엇이 겁나겠습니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그때가 위기의 시작입니다. 지금 권력으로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칠 때 국민의 저항이 시작됩니다. 대통령의 권리, 권위는 대통령의 지위나 다수당의 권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의 인정과 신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법원이 알아서 눕든 민주당이 재판중지법을 통과시키든 국민들은 이, 이 모든 민주주의 파괴 과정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태생부터 법적 리스크를 안고 있고 훼손된 법적 정통성을 만회하기 위해 사법부를 압박하고 있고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앞에서 모든 사건이 검찰이 조작이라고 주장하면서 뒤에서 모든 재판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온갖 꼼수를 쓰는 모습도 국민들은 지켜보고 계십니다. 국민들은 이재명 대통령의 비겁하고 거짓된 민낯을 보고 계십니다. 당장 본인의 임기를 위협하는 사법 리스크가 사라졌다고 생각하겠지만 국민 마음속에는 이재명 대통령의 법적, 도덕적 권위도 무너졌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제 특검의 칼춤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에 대한 수사와 재판을 회피하면서 다른 사람을, 정치적 반대자들을 단죄하겠다고 칼을 휘두른다고 합니다. 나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남에게는 한없이 엄격한 정권이 과연 얼마나 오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행정부를 장악하고 입법부를 장악하고 사법부까지 장악해서 총통 독재의 권력으로 무너진 권위에 대한 반발을 억누르려고 해도 민주주의를 영원히 억누를 수는 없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과거 자신을 포위한 경찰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힘으로 막을 수는 있다. 하지만 민주주의 길은 내 양심은 전두환이 뺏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사법부를 권력으로 억누르든 법으로 억누르든 힘으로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원히 민주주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국민의힘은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한 나라를 되살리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임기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이재명 단 한 사람만을 위한 재편, 재판 지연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지 않도록 모든 법적 조치를 강구하면서 범국민 농성, 릴레이 농성, 범국민 서명운동 등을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내대표님 모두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서울고법은 이번 결정을 즉각 철회하고 재판을 지체 없이 엄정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저희의 마음 다음은 규탄 구호를 외치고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부분 세 차례 반복해 주십시오. 사법 위에 정치 없다. 사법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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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국민이 지켜본다. 법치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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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을 중단하면 정의가 파괴된다. 당장 재판을 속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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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 정지는 헌법 파괴이다. 즉시 재판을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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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어서 비상대책위원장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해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단 하나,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와 자유민주주의가 절대 권력에 의해 무너지고 있습니다. 새 정부가 출범한 지 겨우 일주일이 지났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사이 대한민국 사법체계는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탐했던 권력의 진짜 목적은 국가도 국민도 아니라 오직 자신의 사법 리스크 방탄이었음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행정부를 장악하기 전부터 입법권을 무기로 삼아 사법부 길들이기 작업을 벌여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의 범죄 혐의에는 정치 탄압 딱지를 붙여댔고 법원에는 권력의 부역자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법원으로 칼끝을 돌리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 대통령은 자신의 형사사건 변호인들을 헌법재판관에 앉히려고 노골적인 시도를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경기도지사 재직 시절 사실상 집사 변호사처럼 법률 자문을 받았던 이승엽 변호사를 넣으려고 합니다. 그야말로 기시감이 듭니다. 지난 총선 때 당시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했습니까? 비명횡사, 친명횡재라는 말이 공공연히 났었고 자신의 변호인으로 활동했던 이들에게 공천장을 줬습니다.
이렇게 국회에 입성한 호위무사들은 당대표 사법리스크 방탄을 위해 전위부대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에 자신의 측근을 심어 대통령을 겨냥한 그 어떤 법적 화살도 닿을 수 없도록 방탄 구조를 완성하겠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제일 책무는 헌법 수호입니다. 하지만 입법과 행정을 모두 장악한 지금의 제왕적 대통령은 사법 파괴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법치의 최후보루인 사법부가 권력 앞에 몸을 낮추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 어떤 사람도 법 위에 설 수는 없습니다. 대통령이라고 예외일 수 없습니다. 권력이 법 위에 군림하는 순간 우리는 독재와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는 절대 권력의 사법 파괴 행위에 끝까지 끝까지 맞서 싸울 것입니다. 사법부의 독립을 반드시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법원에도 호소합니다. 그 어떤 압박과 위협에도 굴하지 말고 지금껏 대한민국이 법치국가로서 기능해온 원리와 원칙에 따라서 공직선거법 파기환송심과 대장동 재판을 계속 진행해 주십시오. 만약 지금 법원이 지레 겁을 먹고 스스로 무릎을 꿇는다면 민주주의의 퇴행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가 바로 헌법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보루입니다. 국민의힘은 자유시민과 함께 법치 파괴를 저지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사법 파괴를 막고 민주주의를 지켜주십시오. 국민의힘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에게도 호소합니다. 저희가 여당일 때는 법 앞에 성역이 없다, 상식적인 목소리를 냈던 여당 의원들이 있었습니다. 민주당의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의원들도 지금 이재명 정부와 법원의 잘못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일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상대책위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호를 외치고 몇 분 의원님들 말씀 주시 어, 규탄사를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법 위에 정치 없다. 사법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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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국민이 지켜본다. 법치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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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을 중단하면 정의가 파괴된다. 당장 재판을 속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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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 정지는 헌법 파괴이다. 재판을 즉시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예, 이어서 의원님들 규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더 먼저? 예. 주호영, 예, 주호영 우리, 예, 부의장님 말씀 주신답니다. 예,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참 참담합니다. 우리가 사법부를 최후의 보루라고 하는 것은 헌법과 법률을 추상같이 시행해서 아무리 권력자라도 법 앞에는 평등하고 법 앞에는 예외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최후의 보루라고 하는데, 최후의 보루이기는커녕 제일 먼저 권력에 아부하고 무너졌습니다. 서울고등법원 형사 육 부, 형사 칠 부 이재권 판사, 박주영 판사, 송미경 판사, 부끄럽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어떻게 서울고등법원의 판사들하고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우리 법제도가 사법부 독립을 보장하기 위해서 법관들의 신분을 보장해주고 법관 예우를 해주는 것인데, 이것을 용기와 소신을 가지고 지켜내기는커녕 제일 먼저 무너졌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권력에 아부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헌법 교과서 보십시오. 헌법학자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소추는 기소만을 말하는 것이지 기진행되는 재판은 해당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불과 몇 년 전에 홍준표 후보 시절에 재판 중인 사건은 대통령이 되었어도 계속해와야 한, 계속한다고 떠들어댔습니다. 어디에 소추가 재판까지 포함한다고 돼 있습니까? 그리고 그런 중대한 결정, 국민의 육십사 퍼센트가 대통령이 된 뒤에도 재판해야 되겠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이유 설명 하나 없이 공보관의 헌법 팔십사 조 때문에 재판 추후 지정한다는 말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저는 국민에 대한 예의도 아닐 뿐만 아니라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것은 진행 중인 재판을 연기할 만한 근거가 없어서 논리를 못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렇게 얼버무린 것이라고 봅니다. 서울고등법원은 이 재판부 말고도 형사 육 다시 이 부가 또 형편없는 짓을 했습니다. 최은정 판사, 이예설 판사, 정재호 판사, 이 사람들이 제대로 재판했으면 이재명 피고인은 벌써 대선에 출마도 할 수 없었습니다. 형편없는 논리로 무죄를 만들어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되는 바람에 이런 사단이 생겨서 다섯 건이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최은정 판사, 이해설 판사, 정지호 판사 일 심보다 못한 형편없는 무죄 판결을 하고 대법원에서 압도적 다수로 유죄로 파기환송됐음에도 불구하고 말 한마디 없습니다. 책임지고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 재판 유죄로 일 심, 일 심처럼 했더라면 대법원 판결로 아웃됐을 거 아닙니까? 당신들 이런 판결 때문에 사법부 전체가 신뢰를 의심받고 독립성이 의심받는 수십 년간 이룩해왔던 사법부 독립 자체가 여러분 여섯 사람의 부끄러운 판사 때문에 깨지는 거 아닙니까? 당신들은 사법 역사에 부끄러운 일로 두고두고 후손들에게 욕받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양심 고백하고 사표를 내든지 아니면 재판을 진행하기 바랍니다. 이렇다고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사법부가 이렇게 법 앞에 비굴하게 무너지고 아부하는 꼴을 그냥 보지 않을 것입니다. 속히 시정해서 재판을 진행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호영 부의장님의 뜨거운 말씀이고 따끔한 지적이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윤상현 의원님 발언 신청 주셨습니다.
판사들 이름 좀 써가지고 와, 이름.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으로 분노합니다. 참으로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 스스로 헌법을 무너뜨리고 법 앞에 평등이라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뿌리채 흔들고 있습니다. 공직사건, 공직선거법 이 파기환송심 사건, 서울고법 연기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도 대장동, 백현동, 성남 위례 신도시, 성남에프씨 이재명 사건 연기했습니다. 전부 헌법 팔십사 조를 핑계로 됐습니다. 근데 헌법 팔십사 조 핑계로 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직무유기입니다. 헌법 팔십사 조 대통령은 재직 중 내란 외환죄를 범하지 않고서는 형사상 소추되지 아니한다. 재판은 분명히 포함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에 보면은 대통령 재선거 규정에 대통령 당선인이 판결로 자격을 상실한 경우라고 명백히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헌법 팔십사 조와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을 동시에 해석하면은 당연히 재판은 속개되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재판을 미루겠다? 이것은 이재명 정치 권력의 사법부가 무릎을 꿇은 것이요, 또 정치적 면접을 준 것이요, 또 법 앞에 권력이 있다는 것을 만천하에 선포한 것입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결국 아르헨티나의 카를로스 메넴, 베네수엘라의 우고 차베스 시대처럼 사법부의 굴욕의 역사가 재현될 것입니다. 결국 이재명의 괴물나라 독재국가의 공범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명, 명기해야 합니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법부 독립, 사법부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사법부는 오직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국민이 옆에 있을 거고 우리도 곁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대한민국 사법부의 자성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윤상현 의원님. 대한민국 사법부가 얼마나 부끄러운 일을 하고 있는지 지금 현재 따끔하게 짚어주셨습니다. 구호 외치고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법 위에 정치 없다. 사법 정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온 국민이 지켜본다. 법치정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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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을 중단하면 정의가 파괴된다. 당장 재판을 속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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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 정지는 헌법 파괴이다. 재판을 즉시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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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어서 원내 수석 부대표님, 나경원은 안 하신다. 예, 우리 법사위 의원님 누구? 네, 없어.
하실 분 있으시죠?
예, 하실 분 있으시면 편히 신청 주시고요. 일단 원내 수석 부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은 대한민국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고 헌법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또한 대한민국 사법부의 각성과 반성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저께 서울고등법원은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무기한 연기를 했습니다. 또한 어제 서울중앙지법은 대장동 사건, 백현동 사건, 위례신도시 사건, 성남에프씨 사건 모두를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권력 앞에 입법권을 장악하고 행정권까지 장악한 이재명 권력 앞에 스스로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절대 권력 앞에 사법부가 바람에 밀이 눕듯 미리 풀이 눕듯 굴복해버린 것입니다. 재판부는 모두 헌법 팔십사 조를 예로 들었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어디에 재판이 들어있습니까? 소추기관이 법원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단 한 사람이라도 있습니까? 대한민국 사법부가 스스로 이렇게 무너진다라면은 대한민국 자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법원의 역할은 그 어떤 권력과 압력에도 불구하고 법과 원칙을 지켜내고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하다는 원칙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권력 앞에 굴복하는 사법부라면은 그 존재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이 결정을 한 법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결코 역사의 평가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사법부의 독립은 저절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법부의 구성원들이 피땀 흘린 노력을 해야 하고 모든 국민들이 함께 할 때만 사법부의 독립이 지켜졌고 지금까지 그런 노력들이 쌓여서 오늘날의 사법부 독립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법원 스스로가 사법부의 독립을 무너뜨린다면은 법원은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사법부의 파괴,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법치주의를 지켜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과 함께 법치주의를 지켜주시고 민주주의를 지켜주십시오. 헌법을 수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석 부대표님의 어, 정리 말씀이었습니다. 그럼 구호를 제창하고 오늘 국민의총을 마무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법 위에 정치 없다. 사법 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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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국민이 지켜본다. 법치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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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을 중단하면 정의가 파괴된다. 재판을 당장 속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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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 정지는 헌법 파괴이다. 재판을 즉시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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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사법 위에 정치 없다. 사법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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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국민이 지켜본다. 법치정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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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을 중단하면 정의가 파괴된다. 재판을 당장 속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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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 정지는 헌법 파괴이다. 재판을 즉시 실시하라.
감사합니다. 의원 여러분. 금일 이상으로 금일 현장 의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니, 아니, 끝났습니다.
네. 자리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